저는 이제 좀 일부러 투자하더라도 안전한 거 타려고 해요. 삼백만 원, 사백만 원대 그런 게 좀 안전해요.
요게 그러면 사백만 원 미만이요?
네, 이게, 이게 한 사백만 원 미만. 네네네. 네.
손님 좀 복장 보고 반응이 좀 다양하실 것 같아요.
어, 옛날에는 경찰이세요? 이랬는데 <laughs> 요즘은 마블 영화를 많이 봐서 그런지 혹시 아이언맨이냐고. <laughs>
간단하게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동휠로 대리운전 하고 있는 주대성이라고 합니다.
음. 제가 이제 사무실 들어오면서 봤지만 뭐가 되게 많더라고요.
어, 예, 많아요. 여기가 지금 제가 일할 때 타는 것들.
네. 이거 전동휠이죠.
네, 이것도 전동휠이고, 이거는 이제 최근에, 최근에 타는 것들.
네. 네. 네.
그리고
대리운전을 이 장비를 타고 다니면서 하시는 거예요?
맞아요. 예.
아.
걸어 다니는 것보단 조금 어, 멀리 가고 조금 빠르게 이동할 수 있고, 네, 그래서 좀 탑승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그 대리운전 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지금 이제 올해가 팔 년 차.
팔 년 차요?
네, 팔 년 전에 처음 시작할 때는 이제 회사 다니면서 부업으로 했었고, 지금은 이제 다른 사업도 하고 유튜브도 하고 뭐 이렇게 하면서 그러다 보니까 N잡러가 됐네요.
네. 어. 음.
네.
그럼 그전에는 어떤 일 하신 거예요, 주로?
원래는 이제 현대중공업이라는 회사에 있다가 한전 케이피에스라는 산업부 소속 전력공기업에서 일을 하다가 회사 생활이 저랑 잘 안 맞았나 봐요.
네.
그때 좀 되게 답답한 그런 감정들이 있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좀 나오게 된 것 같아요.
대리는, 대리는 몇 시부터 하시는 거예요?
대리는 한 일곱 시 반, 일곱 시 반에서 여덟 시 사이에 첫 콜 잡고 이제 보통 이동하려고 하죠.
어.
예.
그럼 몇 시까지 일하세요?
저는 한 시에서 두 시 사이에는 이제 집에 오는 걸 목표로 하는데, 목표는 목표일 뿐이지 이게 사실 맘대로 되지 않잖아요.
네. 네.
근데 어느 정도 수렴하게끔 만드는 게 저는 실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귀가 시간을 딱 일정하게 정하는 거, 첫 차를 안 타는 거.
음.
네, 어제도 한 시, 한 시쯤에 동네에 떨어졌어요.
뚜벅이로도 영업을 해보셨어요?
오, 예. 실제로도 비 오는 날은 이제 뚜벅이로 다니고, 처음에는 뚜벅이로 많이 다녔죠.
네. 아, 그럼 이게 효율성 차이가 심해요?
너무 많이 차이 납니다. 예를, 예를 들어서 뚜벅이는 일 킬로미터 가는데 한 십 분 넘게 걸려요.
그래요?
십 분, 십오 분?
네.
근데 제가 타는 고성능 전동휠로 가면은 일 분이면 가거든요. 일 킬로미터 일 분.
아, 일 킬로미터 일 분. 그러니까,
예, 십 킬로미터 십 분. 그러니까 효율 차이가 너무 많이 나죠.
음, 지금 키신 거는 뭐예요?
아, 이거 이제 대리운전 어플. 예, 요거 세 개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아, 프로그램 총 세 개 쓰시는 거예요?
두 개 더 있는데 요거 세 개면 좀 충분해가지고 이렇게.
그럼 기사분들 제일 많이 쓰는 프로그램은 뭐예요?
대표적인 건 이제 로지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카카오.
뭐지? 음,
네, 요 두 개 많이 쓰, 쓰세요. 예.
음.
위험한 일이다 보니까 이렇게 안전 자켓이거든요.
그거 뭐 보통 라이딩 할 때 쓰는 거죠?
네네, 이렇게 혹시나 넘어지면은 저 위험하니까, 위험한 일이라서.
아, 네. 네. 아, 아, 일이 위험한 게 아니라 이제 전동휠 타는 게 위험한 거죠?
맞아요. <laughs> 대리운전 일은 위험하진 않은데.
아,
네. 아, 장갑도 다, 보호대 같은 것도 다.
어, 예. 어.
네. 헬멧도 이렇게.
아,
저 같은 경우는 갖추려고 해요. 좀 장비도 되게 비싼 거 써요. 일부러 이런 것도 한 사오십만 원 하거든요.
헬멧이요? 어.
네, 생각보다 비싸죠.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의 기사님들이 백만 원대 저렴한 킥보드나 전동휠을 타는데 그걸 타면은 다칠 수밖에 없는 구조로 돼 있다 보니까 굉장히 위험한데, 저는 이제 좀 일부러 투자하더라도 안전한 거 타려고 해요.
아, 전, 네, 네, 네. 아,
삼백만 원, 사백만 원대 그런 게 좀 안전해요.
요게 그러면,
네, 이게, 이게 한 삼, 사백만 원대. 살짝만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서스펜션이 있어요.
네. 아, 네네.
사백만 원대는 이런, 이런 게 있는데 백만 원대는 이게 없어요, 이게. 그러니까 뭔가 턱을 딱 만났을 때 이게 흔들려서 넘어진다든지 그런 것들이 많이 생기는 거죠.
아, 네, 네. 어, 그러면 그 기사분들 중에서 대성님처럼 이렇게 전동기기를 타고 다니시는 분들은 한 몇 프로 정도가 될까요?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이내인 것 같아요. 오 퍼센트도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거의 대부분 안 타세요. 느낌상으로는 위험해서. 네, 실제로 많이 위험해요.
음, 그러면 또 뚜벅이로도 해보셨잖아요.
네.
전동기기를 탄 거와 좀 수익 차이가 좀 어떻게?
음, 한 일 점 오 배 정도?
아, 일 점 오 배 정도.
일 점 오 배.
음. 대성님만의 루틴이 있어요?
음. 어, 네.
어떻게 시작해서 어떻게 복귀한다 이런 루틴들이 있어요?
있어요. 정확히 있어요. 기본적으로 선호하는 루틴이 있는데 경기 남부로 먼저 갑니다. 경기 남부의 인구 밀도가 되게 높거든요.
네.
그 인구가 많다는 거는 대리운전 호출하는 사람도 많고 도착하는 사람도 많고 그 남부에 또 큰 회사들이 많아요.
아,
뭐 삼성도 있고 뭐 삼성 반도체도 있고 저쪽 이천에 하이닉스도 있고, 그리고 기업이 끝나고 뭐 회식하는 사람들이 많은 곳, 그러면서 거주지가 많은 곳, 이런 데가 진짜 선호되는 곳이거든요.
아, 음, 네,
그래서 그런 거를 생각을 하고 남부로 가고, 그 다음에는 남들이 가기 싫어하는 데를 가요.
음,
저기 뭐 강화도 아니면 뭐 파주 이런 데는 거기 가면 어떻게 와?
네.
이런 생각들이 드는데, 거기는 분명히 또 기사도 별로 없단 말이죠.
아, 음.
남들이 안 가는 곳에 내가 간 다음에 다음 기회를 또 잡는 거죠. 확률 싸움이긴 한데 네 시간, 다섯 시간에 그 투잡을 하는 시간을 굉장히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거예요. 잡았 아니, 못 잡았어요.
잡으셨어요?
네.
얘기하다가.
아니, 아니요, 아니요. 원래 이런 경우가 너무 많아가지고 순식간에 사라지거든요.
음, 순식간에 사라져요.
네, 그러니까 좋은 것들은 순식간에 사라져서 이게 판단 진짜 빨리 해야 돼요. 동만 보고 그냥 바로바로.
주변에 대리기사분이 스물여섯 분 계시니까 적은 거예요.
네, 오늘 적은 거예요. 네, 여기가 뭐 출발지로 좋은 곳이 아니기 때문에
제일 많았을 땐 몇 분 정도가 있어요?
중동 이백 명 막 <laughs> 부정 중동. 아, 제가 좀 별로 안 좋아해요, 거기.
어,
일반 사람들보다 대리기사님들 더 많을 때도 있어요, 진짜.
쉽지 않겠다. 이렇게 하나 또 또 금방 사라지는데 그 이백 분이 보고 있으면.
그럴 땐 진짜 아무거나 잡고 나와야 되는. 그러니까 너무 지체하거나 막 한 시간 동안 계속 뭐 좋은 거 안 뜨나 하고 계속 기다리면은 말 그대로 내가 한 시간을 까먹는 거니까, 금액이 낮더라도 움직이면은 그거 나한테 소득으로 발생하는 거니까
음, 네. 아,
배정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그냥 잡는 거거든요.
출발지로 이동해
아, 네.
네, 일단 구리 가는 거 조금 효과적이어가지고.
여보세요?
네, 손님 대리기사입니다.
네네네.
네, 손님 저기 실례가 안 되면 저기 트렁크에다 전동휠 좀 조심히 좀 실어도 될까요?
아, 예, 괜찮습니다.
알겠습니다.
고객분 중에서도 이렇게 전동휠을 타고 와서 실린다고 하면 이렇게 다 좋아하실 것 같진 않거든요.
네. 네. 네, 뭐 아무래도 저도 정중히 좀 양해를 구하는 편인데 뭐 너무 짐도 꽉 찼는데 손님도 싫어하시는 경우가 일 년에 한 번 정도. 네, 그 외에는 손님들께서 양해를 해주시는 편이어가지고
음. 아, 그럼 대리하면서 사고가 났던 적이 있으셨어요?
큰 사고는 없었고 그냥 뒤에 그 후사경이라고 트렁크에 붙어 있는 게 있어요.
네.
영하 이십 도일 때였는데 그 트렁크를 닫아, 살짝 닫았는데 그게 떨어져가지고 제가 변상해드리고.
아,
<laughs>
근데 만약에 사고가 나면 어떻게 보험 처리를 해요?
네. 대리운전 그 보험비로 한, 한 달에 한 오만 원에서 십몇만 원 탁송으로 하면은 지출하는 그런 게 있는데 보험 한도가 높지가 않아서 그 어제처럼 이제 뭐 포르쉐 타다가 만약에 손님이 뭐 더 바짝 대서 계속 그랬는데 그러다가 만약에 부 긁어먹으면은 그런 게 조금 리스크, 리스크가 엄청 큰 일이죠, 그런.
아, 아, 어, 네.
그리고 가장 큰 문제점은 렌트가 안 돼요. 보험 그 특, 특약이 없거든요, 그게.
네.
모든 보험이 없어요. 손님은 렌트카를 사용하셔야 되는데 기사가 그거를 해줄 수가 없는 상황이면은 어쨌든 기사 현금을 다 해줘야 되지만 굉장히 리스크가 커요, 그런 게.
아, 어.
아, 예, 맞아요. 아, 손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예.
여기 지금 구리 어디예요?
구리 여기가 동구릉이라고
네. 그럼 여기서 어떻게 나가요? 여기서 콜이 있어요?
제가 오면서 쓱 스캔했거든요.
네.
있을 만한데 딱 보여가지고 아마 제가 이게 지금 인터넷에 안 잡히는데 올라가면 이제 잡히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음. 네. 네.
예, 이제 오 킬로미터 반경 해놓으니까 보이는 것들이 좀 있어요. 이제
아, 좋은 콜과 똥콜이잖아요. 똥콜 말을 이렇게 말하다 모르는데 초보자들은 잘 모르니까 이걸 고르는 기준이
아, 예. 예. 그쵸, 그쵸. 이제 이제 보통의 기준은 이제 우리가 막 필터에서 여러 개 나누잖아요. 뭐 금액대로 아니면 도착지별로 이렇게 나누잖아요.
네.
제 머릿속에 있는 거는 보통 이제 도시 두 개 정도 건너면서 한 사만 원 이상이면서 그리고 도착지에 다음 콜로 이동할 수 있는 거리가 많거나 아니면은 리스크가 좀 많더라도 뭐 예를 들어서 뭐 광주, 곤지암 이런 데는 골프장 끝나고 엄청 사람들이 식사 많이 하시는 곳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시골인 것 같은데 기회가 많은 곳, 네, 이런 데 위주로 좀 잡고 도심 안에서 뭐 구리에서 구리 이런 거는 잘 안 잡아요. 그리고 동네에서 잡는 거 아니면은 그런 도움이 안 돼서 저처럼 일하시는 분들은 다 이렇게 일하실 거예요.
아. 음.
예.
아.
네, 안녕하십니까. 대리기사입니다. 한 십 분 안에 갈 것 같습니다. 가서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또 뵙겠습니다.
네. 근데 구리에서 지금 개봉동까지 오는데 단가가 얼마예요?
네. 사만 오천 원.
예?
수수료를 떼가지고 이제 거의 사만 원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냥.
수익 구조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십 퍼센트를 떼는데요. 그래서 이십 퍼센트 떼고 뭐 월마다 이제 보험비 같은 거 뭐 오만 원에서 얼마씩 떼고 또 프로그램비도 떼고 그러는데 엄청 많죠.
네. 음, 의외로 나가는 게 많네요.
예.
어,
많이 벌면은 그것도 또 상쇄가 되니까.
아, 전동기를 타는 거 보니까 도로 같은 데서 야간 타면 상당히 위험할 것 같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요거 이게, 예, 이거 이렇게 항상 키고 다니는데 위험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또 인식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굳이 저렇게 위험한 전동기를 타면서까지 대리 영업을 해야 되나.
충분하게 동감하고 그러다 보니까 누구한테 쉽게 추천하진 않- 않아요.
음.
너무나 위험해요. 저도 안전하다고 느끼면서도 항상 보수적으로 항상 위험하다고 항상 얘기, 얘기를 하고 있고, 이런 얘기를 또 하면은 뭐 부모님이나 저희 뭐 아내나 지인들이 좀 서운해할 수도 있는데 항상 죽음에 가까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좀 약간 무겁고 좀 안 좋게 생각할 수 있는 이야기일 수 있지만 시드를 빨리 모아가지고 뭔가 다른 거를 하려면은 필요한 절차 같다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아, 엄청 많아졌네요.
중동 오만 원, 수원 오만 원.
네. 아,
네, 많아졌죠. 지금 열한 시가 되니까 제가 탈 수 있는 콜들이 엄청 많아지는 거예요.
네.
이렇게. 여기가 콜, 콜로서는 진짜 별로 좋은 곳이 아니에요.
아, 그래요.
안 좋은 데도 이렇게 반경을 넓히면 많다는 거는 딴 데 가면은 진짜 훨씬 더 많다는 거죠.
아, 요즘에 대리기사 술 많이 없다라고 들었거든요.
네.
그런 얘기 많던데.
저는 장, 장비를 타기 때문에 넓은 반경에서 이거를 이제 만약에 걸어 다닐 수 있는 범위로 줄이잖아요.
음,
이렇게.
네. 아, 네네.
아예 없죠. 일 킬로미터 하면. 이게 없다라고 얘기하는 이유고, 이제 오 킬로미터 하면 많다라는 <laughs> 이유가 여기서 발생하는, 그러니까 가장 큰 차이는 이거고, 그리고 프로그램을 한 개만 쓰시면서 그러니까 빈도수가 낮은 프로그램 쓰면서 계속 그것만 붙잡고 있는 거예요.
아, 아,
아니면은 개봉동에 내렸는데 뚜벅이 분들은 어디론가 가서 가야 되잖아요. 유리한 곳으로 가야 되는데 유리한 곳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막 그냥 이렇게 죽치고 있으면은 시간만 날리고 돈은 못 벌고 콜은 없다. 불평하기 시작을 하고, 그 이유는 킥보드 타시는 장비 타시는 분들 때문이다. 뭔가 앉아서 이유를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이유를,
그러면서 유튜브 보고 있어요. 여기서 앉아서.
아,
저는 그렇게 안 하거든요. 저는 그냥 바로바로 일하고, 없어도 일하고 비와도 일하고, 네, 그 차이인 것 같아요.
음,
콜이 없다 뭐 이런 얘기는 제가 시작했을 때 팔 년 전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변함없이 사람들이 똑같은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런 핑계를 잘 만들고 싶어하는 편은 아니라서 이해가 안 돼요, 그게.
음.
네, 십 분 안에 갈 것 같은데 비상등 켜놓으면 찾아보겠습니다.
일 특성상 취하신 분이 많다 보니까 마찰도 좀 있을 것 같긴 해요.
네네. 아, 아, 네, 간혹, 진짜 간혹 있는데, 진짜 간혹이에요.
간혹이에요. 어,
네. 대리운전 기사들은 이제 취한 분들을 만나야 되는 게 당연히 일이니까 그런 것들도 대부분 상당 부분 이해하고 그냥 감당하거든요.
네.
네, 감당이 안 되는 부분도 있어요. 간혹 가다가 너무 갑자기 욕을 한다든지 그런 상황이 생기면 진짜 당황스럽죠.
음,
근데 거의 대부분 손님들이 진짜 좋은 손님들이 거의 대부분이세요.
음,
진짜. 어제도 어, 엄청 언덕배기 있는 골목골목 갔었었는데 거기 이제 일반 사람들 잘 안 가는 곳이거든요.
네, 네.
트럭이었고 비 왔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고생했다고 여기 진짜 오면은 너무 죄송하다고 기사님한테. 아, 죄송할 게 뭐 있냐고. 저- 저는 당연히 돈 받고 서비스를 제공하는 건데 약간 가시면서 이제 이거 얼마 안 되는데 택시비라도 하시라고 이렇게 몇천 원 쥐어주시는데 단돈 천 원이라도 그 마음이 너무 감사한 거죠.
아,
그러니까 엄청 힘든 손님 만났다가도 그런 손님 만나서 막 기운을 얻고 다시 막 순식간에 힘이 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끼리 주는 영향력이 엄청나게 크구나 라는 걸 알았어요.
아,
어. 손님 조심히 좀 꺼내겠습니다.
아, 네, 들어가세요. 네.
아, 예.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들어가세요. 아, 드디어 끝났습니다. 마지막 운행까지.
아, 지금 집이랑 되게 가까운 데 오셨잖아요.
일부러 잡았어요. 그러니까 동을 다 알고 있으면은 내 집 주변으로 반경 이십 킬로미터까지는 다 기억을 해두면은 딱 집에 꼽아서 오는 거예요.
네, 네.
이렇게.
어, 아니, 오늘 총 몇 건 하신 거예요?
다섯 건 했습니다.
다섯 건? 혹시 뭐 실례가 안 되면 매출을 좀 여쭤봐도 될까요?
네. 이제 이십만 원 조금 안 되겠는데 아마 십구만 원, 십구만 원 정도 되고, 거기서 이제 수수료 이십 퍼센트 제외하면은 십오만 오천 원.
음, 네, 네. 그럼 월 수입을 좀 여쭤봐도 돼요?
보통 뭐 매출 기준으로는 한 오백 이상은 무조건 하는데 삼월 달 같은 경우는 이십칠 일 일을 했고요.
네.
삼십일 일 중에서 독하게 했어요, 그때는.
네.
그 다음 매일 여덟 시부터 한 시, 두 시까지 했었고, 그게 이제 육백오십만 원.
네.
투잡 기준이니까 예, 그렇게 했었고, 낮에는 또 다른 걸로 수입을 갖고 있죠.
네. 대성님이 앞으로 좀 목표가 좀 궁금한데요.
특별한 목표는 없고 일단은 하루하루 좀 정직하게 최선을 다하는 게 저한테는 가장 큰 목표인 것 같아요.
아, 혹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실까요?
또 오늘 되게 즐겁게 좀 일했던 것 같아요. 즐겁게 일한 것 같고, 또 이렇게 일하는 사람도 있다라는 걸 좀 봐주시면은 고마울 것 같고, 또 앞으로도 좀 열심히 좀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면서 좀 살아가겠습니다.
음, 음, 음.
네.